저 장미꽃 위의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흐르는 이 소리 들리리 주 음성 분명하다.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할레루야! 오늘도 살려주시고 새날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우리의 일상은 모두 말에서 시작하고 말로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복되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이 되기 위해선 무엇보다 우리의 말이 중요합니다. 오늘 잠언의 지혜자는 우리가 하는 말 중에 구부러진 말을 버리라고 합니다. 구부러진 말은 어떤 말일까요? 우리말 성경에는 더러운 말이라고 합니다. 무엇이 더러운 말인지는 우리는 나름 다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러운 말을 우리의 입에서 버리는 하루가 되시길 빕니다. 다음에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비뚤어진 말은 우리말 성경에 의하면 남을 해치는 말입니다. 우리는 의식적으로나 무의식 중에라도 남을 해치는 말을 너무나 많이 합니다. 남의 가슴에 못을 박고 해치는 말을 하고는 어? 그랬어? 난 몰랐네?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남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비뚤어진 말을 우리의 입술에서 멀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 구부러진 말, 더러운 말을 입에서 버리고 비뚤어진 말, 남을 해치는 말을 우리의 입술에서 멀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